마지막 그 수업입니다. 1과에 For the past 3 years. for는 뭐뭐 동안이란 뜻인데 영어에 동안이라는 뜻을 표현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앞에서 얘기했나요? 수업을 너무 많이 해서 좀 헷갈려요. 자, 동안이 세 개. 지금 나온 for, 그 다음에 during, while 세 가지가 있죠. 다 동안이에요. For 다음에는 숫자 기간이 나와야 돼요. 일주일, 한 달, 3일 뭐 이런 거. During은 특정 어떤 특정 기간, 뭐 방학, 학기 뭐 이런 거, 학기 동안 뭐. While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와야 되죠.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무슨 절이라고 해요? 부사절. 알고 있죠? 얘는 접속사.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For the past 3 years, 지난 3년 동안 이든 뭐 에단은 has been ing. 뭐예요? 현재 완료 진행형이죠. 자, 현재 완료 진행형 간단하게 보고 갑시다. 현재 완료 진행형. 현재 완료 진행형은 뭐라 그랬죠? 현재 완료와 뭐를요? 진행형을 더하기 한 거라고 그랬어요. 현재 완료 어떻게 생겼죠? have 플러스 pp. 진행형 어떻게 생겼어요? be 플러스 v ing. 그래서 합쳐서 have 비동사의 pp 형태 been v ing죠. 자, 그러면 이 현재 완료 진행형을 왜 합쳤어요? 현재 완료는 의미가 과거부터 현재까지고 얘는 뭐뭐하는 중이다죠. 그럼 해석을 어떻게 돼요? 뭐뭐 해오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하고 있는 중이다인데 과거부터 쭉 하고 있다라는 부분, 이게 오래전부터 지금 계속 하고 있다라는 걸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단은 뭐 에단이든 has been schooling us all in the game of life. 그 school이 동사로 가르치다예요. 그럼 여기서 합쳐서 가르쳐 오고 있는 중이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자르고 우리를, 우리 뭐 us all 뭐 이런 거, 우리 모두를 이것도 이제 어순주의. all하고 us all. In the game, 게임에서 of 뭐뭐의 해석을 하죠. 뒤에서부터 해석하니까 화살표를 뒤에서. 삶이라는 게임 속에서 우리 모두를 가르쳐오고 있는 거예요. 3년 동안. 근데 왜 3년이에요? 얘네들은 4학년까지 했는데 2학년 때부터 축구를 시작했죠. sophomore에서. He always reminds us that everyone is important to a team's success, though their role on the team may be small. 자, remind A, B. 자, remind A, B인데 B는 that절이 온 거예요. 이렇게. 뜻이 뭐냐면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떠올리게 한다. 뭐 이런 뜻이죠. 그는 항상 우리에게, 이거 우리에게 그 that절 이하를 떠오르게 한다라는 거야. Everyone. 자, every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동사가 V, is. 단수가 온 거죠. 모든 사람들은 important, 중요해. To one team success. 어떤 팀의 성공에. Though가 비록 뭐뭐일지라도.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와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their role on the team 여기까지가 주어. May be small 동사. 팀에서의 역할이 매우 작을지라도. 자, instead of 전치사, 전치사니까 동명사 ing 왔죠? Instead는 뭐뭐 대신에. Putting all his effort, put A into, put, 쏟아 붓다, 넣다. 모든 그의 노력들을 into 어디 어디에. 근데 얘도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ing 온 거예요. Trying to be the team's best player. 이게 be 되다. 자, 다시 거꾸로 해석할게요. 그 팀의 best player, 최고의 선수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 노력하는 것이에요. 노력하는 것, 노력하는 것. 동명사니까 그 안에, 이건 뭐뭐 안에, 뭐뭐 안에, 그 안에다가 모든 그의 노력을 집어넣는 것, 동명사절에도 집어넣는 것 대신에, 그러니까 최고의 선수가 되려고 그의 모든 노력을 그 안에 집어넣는 것 대신에. 근데 이 all이 소유격이 나오면 항상 먼저라 그랬어요. 이것도 어순주의. 무슨 말이냐? His all effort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all이 가장 먼저 나와야 돼요. 자, 그러는 것 대신에 그는 has done, 했다. Everything he can, 괄호치고 괄호 닫고 이렇게. 자, 다시 그는, 근데 잘 보세요.
아니구나. 됐구나. 얘도 뭐예요? has 플러스 pp. has는 이제 3인칭 단수 주어니까 he니까 have가 아니라 has 같죠? 현재 완료. 얘는 아까 현재 완료 진행형이고요. 모든 것을 했다. Done은 do, do 하다의 PP 형태입니다. 근데 문장이 안 끝났는데 주어 동사 또 왔죠. 여기 뭐가 생략이 됐어요? that이 생략이 됐는데 이 that은 뭐예요, 여러분? 관대죠. 근데 무슨 격? 목적격이죠. 목적격 관대는 생략되는. 그가 할 수 있다. 뭐를, 뭐뭐를이 없죠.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다. To make the team better. 자, 여기 먼저. 이제 V, O, O, C. O를 O, C 하게. 그 팀을 better, 더 좋게 만든다인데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이거 좀 지웁시다. 팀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거든요. to부정사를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는 걸 우리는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에 뭐라고 하죠? 목적이라고 하죠. 이 목적은 목적어가 아닙니다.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해서, 그게 목적이라는 거죠. As 뜻이 여러 가지인데 여기는 뭐뭐 하듯이 이런 뜻이에요. 이단이 has shown us, 우리에게 보여줬듯이. 여기도 현재 완료가 있어요. 현재 완료가 이렇게 자꾸 오지? Has shown, has done, has been schooling 다 현재 완료. 현재 완료는 똑같은 거예요. 언제 쓰죠? 과거부터 현재까지요. 쭉 그 지난 3년간 보여줬듯이 lifting up those around us 까지를 주어로 볼 거예요. Is also of great worth 이렇게 나와 있는데 is가 동사잖아요. 그럼 단수라는 거잖아요. 주어가 뭐예요? us? 아니죠. Around는 뭐뭐 주변에, 우리 주변에예요. Those는 같은 뜻이 있는데 뭐냐면은 people이라는 뜻이에요. Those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사람들을 그럼 뭐가 주어예요, 여러분? is 단수잖아요. Lifting, lift up 이제는 그 기운을 북돋아 들어 올려주다. 근데 여기 ing 뭐예요? 동명사 주어죠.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한다 그랬죠? 단수 취급한다 그랬어요. 얘네들이 주어가 아니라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은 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우리 주변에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올려 주는 것은 이 of worth가 형용사처럼 가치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근데 큰 가치가 있는, 이다니까 얘가 이다니까 큰 가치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When we help others shine. 자, when은 뭐뭐 할 때. 우리가 자, S, V, O, O, C 몇 형식이죠? 5형식인데 이 help가 무슨 동사? 준사역 동사이면은 목적격 보어로 올 수 있는 게 뭐죠? 원형이 오던지 to 부정사가 와야 돼요. 그러니까 shine도 되고 뭐도 됩니까, 여러분? To shine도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도와줄 때, 다른 이들이 빛나도록 도와줄 때 그들의 빛은, 그 다른 사람들의 빛은 will shine, 빛날 것이다. on은 어디 위에, 어디 어디 위에, 어디 위에서? 우리 위에서. 그 빛이 우리에게 되돌아온다라는 거죠. In return. In return은 그 보답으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빛나게 하잖아요? 그럼 그 빛이 우리를 비춰준다라는 거죠. 참 멋진 말이네요. Yes, sometimes there is. There is는 뭐뭐가 있다. Something better. 더 좋은 것이 있다. than은 뭐뭐 보다. Being the best. Be가 되는 것. 근데 여기 왜 ing였는지 알아요? 이 than이 뭐뭐보다라는 전치사가 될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전치사죠. 그러니까 동명사가 온 거예요. 자, 최고가 되는 것보다 더 나은 무언가가 있다. 근데 여기서 better가 형용사거든요. 더 좋은. 근데 얘 형용사가 왜 뒤에서 꾸미죠? 잠시만요. 아, 이게 그냥 합시다. 자, 명사 중에 뭐뭐 one, 뭐뭐 thing. 이게 앞전에 했는지 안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One thing body로 끝나는 명사는, 이런 명사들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One thing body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뒤에서 수식해야 한다. 알겠죠? 그래서 better something 안 됩니다. 더 좋은 무언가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더 나은 무언가가 있을 수 있다. 알겠죠? 자, 아주 좋은 내용이었습니다. 잘 검토를 해보고 복습을 하고요. 그냥 필기를 옮기지 말고 하나하나 내가 직접 다른 사람을 설명할 수 있을 정도까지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필기를 해보면서 이게 설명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다시 들어도 괜찮고요. 선생님에게 바로바로 질문을 해주시길 부탁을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